블로리아의 홍서범!
예, 야.
아우, 좋아. 좋아.
저녁 노을 지고 달빛 흐를 때, 저녁 노을 지고 달빛 흐를 때, 작은 불꽃으로
야, 잘한다.
내 마음을 날려봐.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팔을 벌려서 불면 야, 불이 춤춘다. 불놀이야,
숨이 왜 저러지?
불놀이야.
숨이 왜 저러지? 숨이.
이게 허리 아픈 사람이야? 어? 뭐 하는 거야?
우리 서범이.
아이고,
아, 오늘 동안 저 서범이가 많이 늙었네.
어? 네가 더 늙은 것 같다. 네가 더 늙은 것 같다. 너 이렇게 늙었니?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입으니까 너무 추해 보인다.
야, 이게 옷이 내가 원래 이게 빌려 입어서 원래 내 거 입으면 폼 났는데 이거 아, 이게 기지도 안 좋아 지금.
그러니까 너무 커.
기지.
기지도 안 좋아 지금.
기지.
기지가 뭐야?
기지가.
우리 또래는 기지를 안 쓰는데.
아니, 그래, 저기 얼마 전에 저 둘이 저기 드라마에서 부부 역할을 나왔지?
어, 맞아요.
백이십 부작 해가지고 진짜 고생 많았겠어.
이십육 부작.
그 정도면 진짜 부부 같을 것 같아.
네.
그럼.
아니, 근데 저희는 저희는 초반에 초반에 이혼을.
다행히 사이가 안 좋은 부부.
아니, 창희가 지금 오다가 여자친구 데려왔지?
아, 예.
그지, 여자친구.
여자친구랑
지금 여자친구가 좋아, 정현이가 좋아?
어, 저희 지금 여자친구죠.
말해 뭐해.
그럼. 어, 말 하나만 한 질문하고 앉았어.
비정상이다, 야. 지금도 비정상이다, 야. 지금 여자친구가 더 좋은 거는.
왜?
어? 아, 참.
지금 여자친구가 더 좋으세요?
나는 저희가 더 좋아. 나는 저희가 더 좋아.
아, 형님.
나도 여기가 더 좋아서 일로 온 거야. 내가.
이러니까 항상 부부끼리 나가서 방송 그래, 방송 끝나고 맨날 싸워.
아니, 왜 같이 불러? 그래. 방송만 안 하면 사이 좋은데 했다 싸워.
아니, 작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서범이랑 각경이랑 음. 따로따로 전화 와서 음. 서로 따로 <laughs> 불러주면 안 되냐고.
그래, 우린 따로 하는 거 좋아해. 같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목소리가 안 풀렸잖아, 지금.
굉장히 당황해하는 것 같아.
재밌네요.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재밌어요.
몇 년 전에 봤을 때 애가 한 뭐 대여섯 살 그랬는데.
지금 열 살이요.
와, 그래?
네, 삼 학년. 네.
오, 애랑 뭐 많이 놀러 다니겠네.
엄청 놀러 다니죠.
어.
너무 예뻐서 이제 배우도 준비하고 있 연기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 아, 아, 하고 싶어.
저희 드라마 했을 때 출연도
아역부터 시작해야지.
아요, 애기가?
아, 저 드라마 할 때, 어, 자기가 감, 저 촬영장 놀러 왔다가
어.
어, 맞아.
감독님한테 저 오디션 보게 해주세요, 감독님한테.
어, 그래?
오, 야, 대단하다.
그래서 저희 딸도
같이 이영희 딸이랑 같이.
다 딸들이 출연했었어요.
진짜.
근데 너무 잘했어요.
재밌어.
엔지를 애들이 안 내더라고요.
맞아.
처음인데.
심이용 씨 딸도 출연했었고.
맞아요.
아니 우리 저기 있잖아. 우리 뭐 이제 경민이가 항상 우리 프로그램에서 S거든. 근데 어, 우리 저 경민이하고 뭐 인연이 있나? 없지 거의.
저 간장게장집 앞에서 한번 간장게장집 앞에서 한번 뵀어요.
아. 저도 예전에 뵌 적은 있어요.
아,
프로그램을 한번 같이 했었어요.
좋은 나라 운동본부라고 어. 있었는데 그때 한번 나와서 봤는데 내가 왜 기억하냐면 정윤이가 선배님 수고했습니다.
되게 기억력이 좋다.
잘 가세요 그러는데 그때 막 번개가 치고 비가 왔는데 비를 맞으면서 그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인사하고 있더라고요.
자, 잘
<laughs> 그래서 아니 진짜로 저 친구 참 착하다.
아, 기억에 남는 거야.
어, 참 착하다.
우리 지금 시간이 딱 밥 먹을 때야. 애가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어, 알았지? 가자고. 어. 맛있게 드세요, 일단.
건강식.
진짜 맛있겠다.
어.
맛있겠어.
국자로 드세요, 국자로.
아, 국자로?
네, 그래. 요즘 국자로 떠 먹어야지.
아니, 왜냐면 이제 저 입으로 숟가락 쭉 빨기 전에 미리 뜬 건데.
이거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
이게 보면 첫 숟갈을 뭘로 가느냐에 따라서 시대별로 나는데 너는 보니까 옛날 사람이다.
아, 그래요?
찌개부터 뜨잖아.
네.
저도 지금 찌개 떠오르고 있는데.
아, 이거는 덜어야 되니까.
저기죠? 오늘 첫 끼죠? 첫 끼.
네, 첫 끼예요.
어, 첫 끼. 야, 이 형만 먹었네. 어? 형은 한 끼 먹고 온 거지?
나 먹었지.
야, 부지런해. 잠이 없어. 아.
그 아니 식사를 같이 안 하세요?
예. 예. 왜냐면 시간이 안 맞아.
그럼, 안 맞는 거지.
야, 그거 다 맞춰서 살면 피곤해.
어. 각방을 쓰시는 건가?
각방 써요.
제일 끝에서 끝에서 하신다 그랬잖아요.
향이야, 너 각방 쓰니?
아니, 벌써 각방 쓰면 어떡해.
저는 아기가 어려가지고요. 어쩔 수 없이 이제 엄마가 아기랑 자고.
맞아. 나도 그래요.
아무튼 각방이잖아.
너도 각방 써?
나도 각방이야.
원래 부부들은 다 그런 거예요?
우리 저기 두 아나운서들은 아까 그 노래 홍서범 씨가 작사 작곡한 거 알죠?
네. 네. 알죠.
어, 대단한 명곡입니다.
블로리아. 네. 아니 근데 예전에 그 김정은의 초콜릿에서 라이브로 한번 하신 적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불렀어.
그때 예전에 한번 방송에서 한번 부른 적이 있었는데 노래가 사실 어려워요, 이 노래가.
그래. 그때부터 내가 송창의를 좋아하기 시작했지.
감사합니다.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아니 그때 글로리아를 부르고 일이 끊긴 거야? 그 일이 끊긴 거야?
그때부터 일이 막 들어왔지.
아, 그때 너무 잘 됐는데, 예.
노래만 잘 되고 일은 끊긴 거야?
예, 예, 그건 아니고 그때 노래 일이 너무 잘 됐었어요. 그 노래 부르고 나서 일이 잘 됐어요.
그러니까 글로리아 부르면 모든 일이 불같이 일어나.
그럼.
그럼.
야, 근데 형, 그 노래 형이 몇 살 때 작곡한 거야?
스물한 살.
야, 약간 천재야.
근데 가사가 선배님 너무 좋아요.
어, 천재야.
가사가 되게 순수하고.
어, 맞아.
그치. 어.
그 옥션 팔십에 부르신 거죠?
그치.
와.
옥션?
지금, 지금은 녹슨 팔십이야.
서범 형이 진짜 천재야. 스물한 살 때 그걸 작곡했다는 얘기는 정말 대단한 거야.
아이고, 그냥.
아니 얼굴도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하나도 없어.
그때는 이게 막 걸어다니다가도 멜로디가 막 떠올라. 음. 버스 타고 가는데도 막 떠올라. 막 적는 거야 막. 어? 까먹을까 봐. 지금 막 녹음이라도 하지.
지금은요? 지금은요?
지금은 막 하려고 그래도 안 나와.
하는 게 너무 많아. 그게 아니라 너무 신경 쓰는 게 많아서 안 되는 거야. 제발 다른 것 좀 그만하고 그런 것 좀 해. 제발 다른 것 좀 그만하고 그런 것 좀 해. 얘 원래?
누나 곡은 안 쓰지? 누나가 안 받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야. 나 안 받지 않아. 그런데 신경을 안 써. 얼마 전에 박미경 언니가 박미경 언니가 미경 언니가 오랜만에 전화 와가지고 여자끼리 둘이 할 수 있는 노래를 딱 얘기하는 거야, 언니가.
어. 어? 아, 박미경 누나가? 어. 어. 아, 좋네. 어. 어.
그래서 남자들끼리 뭐 브로맨스 뭐 이런 거는 있지만 뭐 자매 이런 건 잘 없잖아.
아, 맞아, 어. 음. 어, 그죠, 그죠.
내가 언니 연락하고 갈게 이랬는데 이 오빠가 아예 어 해봐 그러더니 신경을 안 쓰더라고.
아, 아, 아. 누나는 그럼 내심 좀 써주길 바랬는데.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다른 그거는 진짜 한번 해, 하면.
어.
그 형님 왜 안 해주셨어요?
아, 나한테 곡 부탁을 안 했어. 아, 나한테 곡 부탁을 안 했어.
어?
아이고.
곡 부탁한 거야, 나한테?
어.
아니, 읍소를 해야지, 그럼.
어?
왜냐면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미,
아.
왜냐면 언니도 그랬어. 오빠도 좋잖아 이랬어.
그게 아니라 미경이가 자기가 만들어서 연락할게 그랬다며.
아 그게 아니야. 오빠 이렇게 또 싸울라.
아니 죄송한데 그 몇 달 만에 대화하신 거예요?
아, 그만 좀 해.
기억이 안 나. <laughs> 게을러, 게을러.
예전에 두 분 듀엣 하실 때 좋아요!
내 곡이 마음에 안 들어. 노래할래? 가수 데뷔? 진짜. 어?
좋아요!
해봐, 뭐 하나 해봐요, 그럼.
보여줘야지.
그렇지.
To you,
오디션.
아,
너를 사랑하게 될수록
어우.
일단 응 맞아.
아니, 내 노래 말고
나는
원래 자신 있는 곡.
자신 있는 곡. 원래 자신 있는 노래방, 어, 노래 애창곡.
제가 요즘에 요즘에 그 노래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
아 어머 조정현.
아.
이게 왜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눈 내리고 어두운 밤이 지나면 멀리서 들려오는 새벽 종소리 혼자만의 사랑은
여기서 중요해. 여기서.
가사가 뭐예요? 근데?
슬퍼지는 거라.
슬퍼지는 거라 말하지
그냥 안 돼. 알았어, 알았어. 그냥 즐겨, 즐겨. 즐겨, 그냥 즐겨. 알았어, 즐겨.
이 친구가 경민이 형이랑 잘 맞는 이유가 있어. 아, 그래.
슬퍼지는 거라 말하지 말아요.
그냥 안 돼. 그냥 즐겨, 즐겨, 즐겨.
아니 근데 있잖아, 지금은 사실 이제 서범이 형이 이제 나보다 이제 열두 살 많으세요. 띠동갑이세요. 제가 칠십오 년생이고 이제 오십팔 년생이시고 누나가 형이랑 동갑이야.
네, 맞아.
친구야.
맞아, 맞아.
어, 친구인데.
어.
어. 음. 근데 어쨌든 뭐 지금은 나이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 건데 그 당시에는 나이 차이도 좀 났었고 누나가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했고 어, 형은 뭐 그 당시에 어쨌든 약간 노총각이었는데 그래서
아홉 살 차이니까 얼마 안 돼.
저 오빠 나 아니면 진짜 완전 난리 나는 사람.
야, 총각 아니야.
어. 아니 그 당시에는 그랬지.
노총각이지.
나 좋아하던 여자들 엄청 많았어.
아유 전화 좀 꺼.
나 좋아하던 여자들 엄청 많았어.
아유 전화 좀 꺼. 방송할 때 좀. 전화기도 조그맣게 해주지도 않고 아주 창피해 죽겠어.
야, 원병아, 나 방송 중이야. 나 다니면서.
아이 좀 끄고 다니라고.
근데 벨소리가 왜 뽀로로?
어, 어.
아니 어, 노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좋대요.
이 형이 인생관이. 둘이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콩깍, 콩깍지 씌운 그런 게 있었잖아.
완전히 맞아, 맞아. 그럼 그럼.
뭐가 그렇게 좋은 거야, 저 형이?
아 그때는 그래도 괜찮아. 왜냐면 약간 따뜻한 면도 있었고 그리고 조금 똑똑한 것 같았고.
어. 맞아, 이 형은 따뜻해. 맞아, 똑똑해요.
아, 형님이?
이 형 똑똑해.
그래서 그 진짜 너무 잘해주는 거야.
아는 게 많아. 아, 너무.
거기에 너무가 꼭 들어가.
아, 너무, 너무 잘해줬어?
어 근데 지금 우리 딸들한테 엄청 너무 저런 아빠가 없거든?
맞아. 어, 딸들한테 잘해.
근데 그걸 보면 아 옛날에 나한테 했던 거야. 근데 어. 물어보면 마음은 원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딸한테 옮겨간 거라 똑같이 잘해줄 수 없대.
이런 멘트 치는 사람도 진짜 흔치 않아.
아니 그러니까 완전 자기 마, 맘대로야.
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멘트다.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아니
너도 수연이한테 지금 사랑이 다 갔잖아.
나 근데 와이프한테 잘하잖아.
아니야. 와이프한테도 잘하잖아.
너도 이제 얘기해.
나 와이프한테 잘하는 거 알잖아.
난 어, 잘해 잘해.
너도 얘기하라고.
틈만 나면 수연이랑 영상
아니, 그거는 나 지금
그거는 어쩔 수
통화하고.
그럼.
없지.
아니, 그 전에 와이프랑 영상 통화를 안 해요.
아니야, 나 오늘도 했어. 지금 계속했어.
아니, 수연이 때문에 하는 거야, 수연이 때문에.
아니야, 이 형은.
그건 맞아.
이 형은 있잖아. 내가 이 형 있잖아. 내가 이 얘기 들어봐. 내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동현이 엄마도 잘 알고 지금 우리 애 엄마도 잘 알아. 근데 나한테 쓱 그러는 거야. 야, 그 네 와이프 지금 키 크더라 이러더라. 근데 우리 와이프가 지금 와이프가 작지는 않아요. 백육십육이고 옛날 동현이 엄마가 백칠십이 넘어. 근데 옛날 동현이 엄마 큰데 지금 와이프가 크다고 나한테 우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형, 내 와이프들이었어. 우기는 거야.
그러면 프로포즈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우리 프로포즈를 안 했어.
네. 네.
안 했어.
안 했어요.
어떨결에 했어, 어떨결에. 어떨결에 결혼했어.
그게 아니라 옛날에 있잖아.
어.
설운도 형이 이 누나가 자기 좋아하는 줄 알고.
나는, 나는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했어. 설운도하고 또 형하고 또 동갑 아니야. 동갑 아니야.
야,
내가 웃자고 하는 게 그게 뭘 그래.
저, 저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고. 아니 정말 반가운 얼굴. 아니 얼마 전에 그 드라마 끝나가지고 요즘은 그래도 좀 달콤한 휴식을. 드라마 잘 됐죠?
예, 네, 잘 됐어요.
잘 됐죠, 정윤 씨. 정윤 씨 드라마 되게 오랜만에 한 거 아니야?
저 이 년 반 만에 했어요.
진짜로?
네.
아, 창희가 오랜만에 했나?
제가
네.
그지?
제가 제가 오, 육 년 만에 했어요.
마지막이 숨바꼭질.
야, 맞아요. 예, 예.
근데 연기자들이 한 사십 한 초중반 되면 약간 좀 이렇게 휴지기 같은 게 있어. 뭐 역할도 약간 좀 이렇게 바뀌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원래는 뮤지컬도 그렇고 뭐 예능도 많이 하고 뭐 엄청 그러다가 근데 쉬면서 그동안 그럼 뭐 어떻게 지낸 거야? 그냥 어, 영화 찍고 예전처럼 많이 이렇게 뭐 매체 활동을 안 해서 그렇지 이것저것 많이 했구나.
아니 영화 찍고 뭐 뮤지컬 하고 예, 그랬었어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창희가 여기 오면서 사실은 그 전에 이 저기 이 파크 골프의 비주얼 담당이 저였거든요.
어머 깜짝이야.
창- 창희가 오면서 저랑 창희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어머 깜짝이야.
그 정도 라인은.
많이 아프다.
우리, 우리 그게 아니라 최정윤 어, 최정윤 씨가 한 두 시간 만났다면서 야 어쩜 두 시간 내내 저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하지 이렇게.
들렸잖아,
그지? 어, 그지? 어.
아니 아니 얼굴이 얼굴이 나 나랑 그건 비까비 괜찮지 않아?
옛날 스타일이야. 어.
미남이세요, 선배님. 예, 예.
아니 난 다 고친 거야.
아, 눈썹 문신.
거긴 고소해놨고. 고소해.
어디 가서 고쳤다는 얘기 하지 마.
왜 형이? <laughs> 지금도 이상해 형이?
어, 정윤 씨는 근데 사실 오늘 여기 나오기가 사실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흔쾌히 창희가 나가자 그래서.
이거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이제 딸려왔구나.
창희가 왜냐면 쑥스러움이 많아요.
어, 창희가.
네.
어.
아니 저는 형님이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어. 어.
왜냐면
아, 또 여기도 걸었어?
통화했어요, 통화했어요.
아, 전화했어?
네.
왜 그러냐면 이제 많은 여자 연기자들을 봤지만 이 정윤이가 아, 정윤이가 굉장히 그 착해요.
착하- 착하죠.
너무너무 착해서 꼭 한번 모시고 싶다는데 전화 받자마자 보통 연기자는 아 그게 몇 시야 이런데 보자마자 아 감사합니다 딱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딱 얘기를 하는 거야. 와 나 처음 봤어. 박수 한번 야 이대 모겠다. 야 인간 최정윤.
나는 정윤 씨는 저기서 봤잖아. 그 라디오스타에서.
아, 예, 맞아요.
아, 그때 같이 났었나?
출연하셨어요?
아, 내가 봤다고.
아, 영화를 보셨다고. 영화.
아, 아니, 난 또 뭐. 그리고 내가, 내가 나와서 오래 하니까.
어, 아, 음악, 음악이니까,
내가 진짜
아, 그래.
예.
놀라웠어.
그 작품을 엄청 많이 출연하지 않았나?
마, 많이 했죠, 예.
작품이 굉장히 많아요. 남자 셋 여자 셋에 나오지 않았나?
맞아요. 그거는 제가 사실은 저는 거기 출연한 적이 없는데 항상 프로필 보면 제가 거기 출연한 걸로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 왜냐면 이제 그때 이제 워낙 이제 청춘 스타니까 나온 거는 이제 사람들이 착각하는 건데.
아니, 근데 전원일기도 했어.
아, 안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전원일기 안 했어?
안 했어요.
아, 안 나왔어?
그래, 좀 공부 좀 하고 나와.
아니, 어쨌든 저 정윤 씨가 예전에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 뭐 활발하게 활동하다가 결혼과 함께 약간 좀 뜸했다가 또 요즘 또 이렇게 활발하게 또 활동하고, 아, 우리 또 스태프들이 너무 예쁘다고. 어, 너무 예쁘다고.
너무 예쁘다고. 어. 제가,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 옆에 앉아 있는데 진짜 얼굴에서 광이 나요. 어, 정말로.
진짜 땀이 나요, 지금.
예, 광이 나. 아니, 같이 앉아 있는데, 어이, 뭐, 둘 다 이쁘네. 아니, 괜찮아요.
왜요?
그럼 너도 한마디 해.
어.
외로워서 그래.
아니, 그 창희는, 창희가 옛날에 그, 제, 제가 아는 그 저 부부 예능에 나왔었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아내한테 잔소리를 많이 듣더라. 요즘도 그러니 너?
뭐 늘 똑같죠. 근데 뭐 사람은 변하지 않으니까.
어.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익숙해지니까, 서로에 대해 익숙해지니까.
아, 어.
표정, 아니, 아니, 표정이 뭐 이번 생은 끝났다 그럴 정도 표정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래?
네.
아, 근데 왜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나네.
어, 근데 눈을 크게 떴어.
아, 그래요?
<laughs> 눈물이 고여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눈물. 아,
드라마에서는 둘이 어쨌든 간에 서로 이제 미워하는 사이인 거지?
제가 미워했죠, 제가.
아, 그래?
어, 제가 완전 사람 취급을 안 했죠.
아, 그래. 사람 취급 안 했어.
예.
어. 싸대기 날리고 그랬어, 싸대기?
헤어지고 싶, 이혼, 이, 어떻게든 이혼하려고.
제가 맡은 역할을 너무
어, 그래?
예.
좀 이게 좀 받아주는 역할이어서.
근데 원래 있잖아. 일일극은 좀 싸대기라든 이런 거 나오는데 좀 때린 거 있어?
여자끼리 있었나?
여자끼리는 많았지.
없어. 많았지. 거의 뭐 신미영 씨랑은 막 커피
아, 신미영 씨랑?
아, 여자끼리는 그게 더 재밌어, 사실 남자
붓고. 아, 근데 정말
맞아요.
때리는 것보다.
놀란 게 저는 이게 딱 하면은 누나가 움찔할 줄 알았어요.
어.
움찔하지 않고 딱 그대로 맞는 거예요.
어, 어.
그 다음에 라떼를 라떼를 생각지도 못한 라떼를 거의
어.
위에다가 쫙.
뭐, 예, 거의 뭐
그걸 웃으면서.
엔지 없이.
여자, 예, 이 여자들의 그 어떤 그걸 봤어요.
어, 아, 그래.
아,
아, 그런 거 해보고 싶다.
너무 재밌어요, 사실은. 일상생활에서 할 수가 없으니까.
맞아. 어, 우리 예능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뭐 배우면서 사실 촬영을 해서 좋은 것도 있는데 진짜 이렇게 뿌리고 이런 건 사실 잘 못하거든.
너무 재밌어요. 되게 스트레스 해소돼요.
어. 아, 그래? 어.
예, 막 진짜 제가 살면서 정말 그러고 싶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간혹.
그치. 그렇지.
약간 대리 만족되면서.
어.
그리고 사실 저는 이번에 악역을 했었거든요. 근데 악역을 해본 적이 거의
어.
어.
없었어요. 근데 악역이라고 그래서 너무 좋았고,
어.
음.
그걸 하면서 진짜 활기가 돋았어요.
되게 누나랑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야, 연기생활 이십 년
어.
직선적인 성격.
만에 악역으로 이제 꽃을 피우려고.
예. 네.
그래. 그리고 악역이 그래도 나름 포지셔닝 하기가 좋잖아, 그래도.
너무 좋아요.
근데 실제로는 착한데 악역을 이렇게 소화를 잘한다는 거는
예.
아니, 근데 있잖아.
와.
자꾸 착하다 그러는데 물론 인성 좋은 거 알겠는데 뭐 되게 친하고 몇십 년간 굉장히 친한 사람처럼 얘기를 해.
맞아. 약간 왕래가 끊임없이 있는 느낌이야.
어, 얘가 되게 착, 어, 어. 오늘 두 번째 본 거 아니야?
그쵸.
십팔 년 전에 한번 보고 좋은 나라 운동본부 보고 오늘 두 번째.
어.
예.
아니, 그래서 되게 첫인상이 중요한가 봐요.
아, 그럼 그럼.
예.
어, 그럼.
오늘 또 이제 밥 먹고 양평이 진짜 좋은 데가 많아요.
그래서 네. 지금 치러 가요? 아, 오늘 치러 가? 날씨가 돼가지고. 아, 그래. 치자, 오늘. 어때?
그래?
파크골프.
아유, 좋지.
어.
그러면, 네, 그러면 우리 홍서범 팀, 조각정 팀 나눠서.
그래.
나눠서 가요, 나눠서.
아, 그래. 나 저 오빠랑 같은 하기가 싫었었어.
어, 원래는 이제 저희 이제 뭐 김경민, 김구라 팀 했는데 오늘 선배님들 모셨으니까 홍서범, 조각경 팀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월마다 또 특전도 있고 하니까 재밌게 치고 팀은 거기서
그래, 그래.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눕시다. 오케이. 자, 갑시다.
자,
네.
아유, 깔끔하게 하네. 어.
먹자.
이제 먹어요.